오늘 내 함께 화장을 해보려 하오. 지금은 선크림이라는 것까지 발랐소. 나는 이것을 쓰고 있소. 참으로 얇게 발리면서 좋더이다. 이 붓으로 눈두덩이에 넓게 발라줘. 밑에도 더 진한 색으로 은은한 느낌을 살려주기 위해 연결을 해줘. 조심하시오. 살을 아무래도 안 되겠소. 해서 그래. 이것도 내 자주 애용하는 올리브영에서 샀어. 눈썹을 한번 빗어주오. 이 앞부분이 어색하지 않소? 일단 일 차적으로 얘를 쓸어줘. 이렇게 자연스럽게 정리하오. 모든 색들을 이렇게 섞어서 쏘. 앞쪽으로 해주고 살짝 눈 옆까지 올려줘. 올라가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하오. 마지막으로 해줄 것이 있어. 바로 얼굴에 윤곽을 잡아주는 것이오. 이렇게 쓸어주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살짝 끝이 났소. 가 아니오. 입술을 발라야 하오. 입술 살짝 바깥쪽으로. 이 색이 예뻐서 두 번째 쓰고 있어. 엄청 부드럽게 잘 발리오. 대신에 예쁘게 써줘. 한 가지 조금 아쉽소. 입술의 색이 조금 더 붉었으면 좋겠소. 꽤 많이 썼소. 예, 입술이 좀 더 붉어지지 않았소? 어떻소?